안녕하세요. 고수 채널의 왜
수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텐션 낮아요? 덕개입니다.
<laughs> 아니, 뭔가 이렇게 찍으니까 좀 되게 어색하다, 그쵸?
아, 기분 나빠졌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수현님이 덕개님 옷을 좀 입어봤으면 좋겠다, 재밌을 것 같다라고 하셔서.
그쵸. 맞아. 진짜 재밌긴 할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소화해본 스타일이 아니라서 좀 <laughs> 많이 걱정되기도 하고 그렇네요.
근데 일단은 그 바지에는 옷이 안 어울릴 것 같으니까 갈아입고 오세요.
바지예요?
네, 바지. 아, 이거는 일반 그냥 검정 바지예요.
갈아입는 중. 오, 좋네요. 감사합니다.
주는 거 아니야, 미친.
<laughs>
그러면 일단 뭐부터 입히지?
네, 영환씨, 그럼 일단 처음엔 좀 잘 어울릴만하게 한번.
이거 한번 입어볼래요? 아, 근데 형이 초록색이 잘 받을 것 같아.
이거요?
이거는 도쿄 갔을 때 휴먼메이드에서 산 옷입니다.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입으면 되겠다, 이거는.
네, 그렇게 딱 입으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입는 옷 완성!
어디 패스트푸드점 같은 데서 <laughs> 일하는 사람 같은 느낌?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laughs> 역시.
한번 턴 해주세요.
아, 네.
왜 내가 입으니까 패스트푸드점 직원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열심히 해본다. 근데 어디 지점인지는 모르겠다. 초록색 햄버거가 있던가. 플랑크톤 직원이다.
근데 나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 이 옷은.
그러니까 톤이 별로 안 맞긴 하네요.
톤이 안 맞아. 나 퍼스널 컬러랑 좀 안 맞아. 전 가을 웜 톤입니다.
그놈의 가을 웜 톤 진짜 때리고 싶네.
아, 빨리 벗어야겠어. 다음 걸로.
다음 거는 한번 우리 가볍게
걸쳐만 볼까요? 이거 뭐야, 이것도.
조끼입니다. 베스트.
조끼. 아, 그냥 이렇게 입는 거야?
네.
여름에 입는 거네.
그건 이제 검정색 옷이랑 잘 어울리긴 하는데 흰 옷도 상관없어요.
아, 안에 검정 옷을 입고. 오, 이거는 괜찮은데?
그렇게 안 채우고. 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이제 목걸이 차세요.
아, 목걸이도 차야 돼?
네.
너무 어색해.
턴 한번 여기서 한번 걸어와 주시죠. 여기서부터. 뚠뚠딴딴 뚠뚠. <laughs> 지금부터 스트리트 패션은 내가 접수한다. 하! 자, 스트리트 패션이 깡패는 아니다. 현타만 오지게 오고 있는 황수현. <laughs> 다음 옷은 목걸이는 계속 하고 계셔도 상관없어요. 안 보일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요.
이거는 이제 스투시 나이키 콜라보 옷인데 바람막이입니다.
와, 와, 무슨,
밖에서 러닝하거나 아니면 그냥 평상시에 그냥 입어도 괜찮아요.
아, 약간 러닝할 때 튀는 게 좋아?
이게 왜 튀어?
안 튀는 색깔은 아니잖아.
사람 나한테 관심이 없어, 사람들은.
그건 맞아. 그건 맞는 말이야.
내가 입고 싶은 거 입는 거지.
일단은 입고 화면에 나올게요.
아, 목걸이에 포인트를 주겠다라는 느낌인가요?
네.
저는 원래 이걸 다 지퍼를 올리긴 하지만 목걸이에 지퍼를 다 올리고.
지퍼도 한번 올려봐야겠다. 오! 야, 진짜 보자마자 든 생각이 미치.
내가 입을 땐 별로 그 생각 안 드는데. 형이 가을 웜 톤이라 <laughs> 하지 마, 이씨. 형이 가을 웜 톤이라 그럴 수도 있어. 가을 웜 톤이 원래 이런 색깔이 안 맞나?
나는 이런 색보다는 좀 어두운 색 계열이 형광은 안 맞아, 나랑.
뒤로 돌아봐.
얼굴 색이 완전 죽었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와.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이건 뒤가 포인트라고. 뒤가 약간 뒤로 걸었을 때 그 스투시 탁 보여주면서 앞에 나이키 탁 보여주면서.
뒷모습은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냥 여기 이제 옆에서 그 운동하시는 분들 있잖아.
되었다.
아니 그 운동 말고
그건 뭐?
피켓 들고, 피켓 들고.
하지마!
<laughs> 그게 녹아든다.
하지마! 와, 진짜 무슨 그런 운동을 하냐. 와. 근데 또 영환이 잘 어울려요. 한번 너가 입어봐. 아니 얘는 톤이 맞아, 이 옷이 진짜.
아무튼 이런 옷입니다.
얘는 얼굴이 회색빛은 안 돼요. 제가 어차피 지금 얼굴 안 보여주지만 얼굴이 회색빛은 안 되는데 영환이가 입으면 이런 옷이거든요. 야 그래, 멋있다 멋있다.
이게 멋있는 거야?
야, 이거는 그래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아.
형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다.
한번 입어볼게요.
그건 옛날에 빈티지 샵에서 샀어요. 어? 괜찮은데? 이뻐! 괜찮은데요, 이거는?
얘는 톤이 좀 맞네.
네, 이게 톤이 좀 잘 맞네요.
그래도 닫고 다니는 건 아니네 얘가 진짜. 오, 이거는 무난해. 이게 제일 무난해 지금까지. 색은 그렇게 무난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색은 아까 봤던 조끼가 더 무난한데 얘는 진짜 괜찮다. 나랑 좀 맞는 느낌? 그나마?
미친 모델.
뭐 이거는 아니 괜찮아.
드릴까요?
그나마 하나 좀 마음에 드는 게 생겼어 그래도. <laughs>
그럼 지금까지 내 옷이 다 마음에 안 든다는 거야?
난 저 남은 거 하나가 <laughs> 이거 하나 남은 거죠.
네, 마지막 하나 남은 건데.
와, 이게 난 진짜 <laughs> 뭐 동물의 숲이야. 이거 살 때도 내가 동물의 숲이라 그랬던 것 같아. 이거 오키나와에 산 거죠.
네, 맞아요. 오키나와에서 산 제품입니다.
칼하트.
죽이네.
<laughs>
죽이네. 약간 숨은 그림 찾기 할 것 같고 막.
와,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내가 그때 칼하트 같이 갔었거든요. 같이 가서 보고 있는데 영환이가 이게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아니 저게 어떻게 마음에 들 수 있지? 하고 영환이가 딱 이렇게 입었거든요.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 거야 얘가. 와, 근데 이게 와, 난 뭐야? 그래, 영환이는 잘 어울린다니까.
지금 룩이 안 맞아가지고. 지금 룩이 그냥 운동복 입고 와가지고. 하여튼 뭐 이렇게 됩니다.
아니 그래도 아니 뭔가 되게 내가 입으면 야쿠자 같거든? 근데 얘는 그냥 본인 옷이었다.
네, 이렇게 입고 다닙니다. 나 근데 얼마 전에 길거리를 가는데 이거에 하의를 입고 있으신 분이 내려가시는 거야. 에스컬레이터 타고.
너는 상의를 입고 있고.
아니 나는 안 입었지 그날은.
아 그래?
입었으면 개웃겼겠지. 내가 가서 말 걸었겠지.
아 그러니까. <laughs> 교환하실, 교환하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몰아주기, 몰아주기.
몰아주기 몰아주기 했겠지. 그 에어팟 알죠? 그 에어팟 한쪽 잃어버리면 그 당근마켓 연락해가지고 내가 왼쪽 있고 너 오른쪽 있으니까 가위바위보로 가자 이러면서.
와, 장난 아니네.
하여튼 뭐 이런 룩입니다 이거는.
괜찮네요. 아, 확실히 본인 옷이야.
어때요? 오늘 입어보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역시 사람은 본인만의 옷을 찾아야 돼요. 내가 영환이 옷 입으면 안 어울리잖아요. 그냥 본인이 맞는 옷을 찾아서 입는 게 베스트다. 입어봤으니까 알겠죠, 여러분? 내가 왜 안 입는지.
자, 모델 뺨치는 기록지. 당신에게 보여드립니다. 미친 핏. 자, 거의 패션왕. 자, 네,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이제 이렇게 고수 채널 덕개 옷 입혀보기 였고요. 뭐요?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세요. <laughs> 수현 형이 조끼를 자주 입긴 하지만 이런 조끼는 절대 평생 안 입을 것 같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뭐라도 해보겠다. 엄지척. 그 모델 포즈가 보통 그런 거. 왜 계속 주먹질을 왜 하는 건가? 심신의 안정을 그나마 찾아주는 옷. 진짜 얼굴 색이 확 산다.
그러니까 얼굴색이 진짜 확 사네.
누가 런웨이 할 때 그러냐.
가자.